뭔 일이에요?
오늘 아침에 긴급히 또 전해진 소식입니다.
예.
인터넷에서는 이거 엄청 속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
얼마 전 안재욱 씨 등 한류 스타들이 수치 여사와 특별한 만남을 가졌다. 이런 소식
맞아요. 우리 그때 봤잖아요.
봤어요.
전해드렸죠.
예.
예, 그런 때가 생생한데 오늘 아침 갑자기 이 안재욱 씨가 미국에서 뇌수술을 급하게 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네, 지금 이 시각 현재 포털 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일 위로 지주막 하출혈이 올라와 있습니다.
어,
안재욱 씨가 최근 미국 라스베이거스를 방문했다가
어,
네.
체기를 느껴서 구토를 하던 중에 두통으로 호소해 병원에 실려갔습니다. 병원에서 지주막하 출혈이라는 진단을 받았는데요. 다섯 시간에 걸친 수술을 마치고 현재 중환자실에서 회복 중이라고 소속사가 밝혔습니다. 뭐 삼, 사 주 정도 지켜봐야 될 것 같다 이렇게 전했는데요.
예.
안재욱 씨가 뮤지컬 황태자 루돌프, 이 유명한 공연인데 지방 공연을 앞두고 있어서 일정에 또 차질을 빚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가수 신성우 씨, 뭐 뮤지컬 배우 정성화 씨 등 소식을 접한 동료들이 트위터에 쾌유를 비는 멘션을 남기고 있습니다.
아이고,
네티즌들도 이 수치 여사와 만났다는 소식 들은 지가 엊그제 같다. 그때 뭐 수치 여사 돌아가신 아버지와 닮았다 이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예, 맞아요.
그랬는데 깜짝 놀랐다. 얼른 다시 일어나길 빈다는 댓글을 남기고 있습니다.
음, 아유, 참.
어이구, 참.
예.
뇌수술을 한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예.
예. 다섯 시간에 걸쳐서.
음,
경과는 좋다. 소속사는 뭐 이렇게 밝혔는데 아무래도
예.
예.
회복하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아, 무리한 일정은 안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니까요.
예.
아이고, 좀 빨리 쾌유가 어, 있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져보네요.
네. 예.